시청자 여러분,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7월 18일 3시 50분, 프로티나가 내일 상장을 합니다. 지금 요거 홈페이지가 프로티나 홈페이지입니다. 단백질 관련돼 가지고 상호작용 분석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약바이오로 나눌 수가 있죠. 근데 보시면은 공모가가 14,000억 원에다가 시가총액이 1,500억. 뭔가 좀 비슷했던 놈이 누구냐 했더니 뉴로핏이 공모가 14,000원에 시가총액 1,600억이었죠. 얘도 제약바이오로 나뉠 수 있는 놈이고, 그래서 살짝 얘네 둘을 비교를 해볼까 하는데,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 종목들이 매매할 수가 없었던 게, 얘도 이제 목표가가 3만원이라 그랬는데 28,000원 위에서 시가가 형성돼 버려가지고 못했죠. NRB 시가가 별로 뜨면 안 된다고 그랬더니 시가가 진짜 안 뜨고 그대로 밑으로 패대기 나왔죠. 모듈러 주택 관련돼 가지고 주말 동안에 적어도 재건 관련된 뉴스라도 나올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가지고 매매 못했습니다. 그리고 도우인시스 같은 경우에도 매매 잠깐 했었고, 얘도 오늘 잠깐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신규 상장주의 섹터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지금 현재 점수가 좋진 않다, 분위기가 좋진 않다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좀 좋아지려면은 어떤 한 놈이 갑자기 치고 올라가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내일 프로티나가 될지 안 될지 그거는 당연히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한번 기대는 해보고 분석은 해놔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타이트하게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프로티나 같은 경우에도 이게 시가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얘네가 가지고 있는 비슷한 애들의 시가총액 그 부분이 좀 중요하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도 찾아보면 지금 현재 이 시가총액에서 2천억 정도, 그 정도까지 바운더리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으로 보면은 지금 14,000원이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그냥 이렇게 딱 까놓고 말씀드렸을 때 구독자님들하고 이제 매매를 한다. 그러니까 이제 공모주를 가지고 시가가 어디서 뜰 건지, 가지고 있을 건지, 던질 건지 그 부분을 고민하시는 분들 말고, 내일 신규 상장을 하니까 난 그거를 매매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랬을 때 이 공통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시가다. 이 시가가 어디에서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치고 올릴 건지 아니면은 요렇게 장대 음봉으로 빠질 건지를 예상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가총액이 2천억 미만 정도, 전후 정도가 됐을 때 적당하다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공모가 가격으로 봤을 때는 500억 정도가 추가되는 거니까 30%가 추가되는 거니까 대충 2만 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2만 원 밑에서 시가가 형성이 된다. 그러면 덤벼볼 만하다 라고 저는 지금은 결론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있었던 신규 상장 종목들의 성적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좀 뭐라 해야 되냐, 타이트하고 조금 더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19,000원대 아니면 뭐 18,000원대만 시작을 한다 그래도 14,000원의 공모가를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개꿀 하면서 던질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말씀드렸던 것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19,000원 이하 뭐 이렇게 18,000원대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오히려 2만원대 이상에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와줄 겁니다. 그렇다면은 신규 상장주를 매매할 수 있는 분들이 있겠죠. 근데 조금 걸리는 거는 뉴로핏 같은 경우도 지금 1900대 청약률이었고요. 얘도 1897대 1이었던 청약률도 거의 비슷해가지고 얘랑 얘랑 시가가 똑같다 그러면은 비슷한 스토리가 쓰여지지 않을까라는 불안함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불안하기보다는 아까 불안하면은 매매 안 하고 다른 종목 하면 되죠. 그죠? <laughs> 예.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공모주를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아싸리 그냥 시가가 이빠이 뜨고 던지고 나서 다른 종목으로 하고 그냥 치킨값 벌어가지고 오늘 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마음 편하실 수 있겠지만 신규 종목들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또 이제 기대라는 걸 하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정도의 시가가 잡힌다고 했을 때 목표가는 2만 원 밑에서 만약에 잡힌다 그러면은 목표가는 당연히 그거보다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야겠죠. 22,000원이 될 수도 있고요. 25,000원이 될 수도 있고요. 그거는 얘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런 뉴스들을 준비해가지고 얘네가 했다라는 거를 가지고 내일 당장 상장을 했을 때 특징주가 붙느냐 안 붙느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매를 11년 했는데 그 중간에 9년 차부터 해가지고 신규주를 계속 매매를 했다가 이게 플러스 400%까지 위아래로 바뀐 거 이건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이것도 진짜 뭐라 그래야 되냐, 굉장히 짜릿하고 굉장히 매력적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만큼 떨어졌을 때 그 손실률이 어메이징하기 때문에 그래서 잘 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어느 정도 시가부터 시작해가지고 목표가나 그런 부분들 전체적인 섹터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과 지금 방금 간단하게 체크를 해봤습니다. 지금 최근에 2차 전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살짝 올라와주고 있어가지고 신규 종목들도 그쪽으로 빨받아서 조금 올라가줄 줄 알았는데 지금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선을 긋고 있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내일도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시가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는 거는 세력주입니다. 세력주를 매매할 때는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신규주 같은 경우에는 따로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수급이라고 보내시는 것보다 나는 신규주 하고 싶다, 프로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프로. 지금 각 종목들, 지금 신규 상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다 따로따로 문자로 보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뉴로핏이 이렇게 했었기 때문에 얘도 이렇게 갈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반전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 반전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저도 프로티나 영상을 준비할까 말까 좀 고민했었는데 그래도 준비해보자라고 했던 부분은 그런 반전, 신규 상장 종목들이 지금 연속적으로 계속 음봉을 꽂고 있는데 이걸 뒤집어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놈이 하나 나타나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NRB도 아니었으니까 프로티나인가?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한조선이 있긴 한데 대한조선은 시가총액이 너무 커요. 그래서 걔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면은 얘가 좀 유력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자로 프로라고 보내신다 그러면은 내일 공모가 대비했을 때 시가가 어느 정도 떴을 때 그런 부분에서부터, 그리고 이제 매매를 신규 종목을 하시는 분들까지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미리 보내드리려고 하는 형태가 있고요. 대신에 이제 8시 59분 59초에 이 시가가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초에 나오는 문자에 조금 집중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얘가 눌렸다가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장대 음봉을 갖다 꽂았기 때문에 분봉을 보더라도 어떤 구간적으로 할 수 있는 구간이 아예 없었어요. 근데 이제 만약에 내일 이렇게 음봉을 꽂다가도 이렇게 돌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요렇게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어도 한 15에서 많게는 30에서 40까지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퍼센테이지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놓치지 않으려고 제가 신규 종목들 영상을 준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 봤을 때 그냥 프로라고 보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평상시에 구독자님들하고 매매하는 거는 수급이라고 보내는 건 세력주들입니다. 세력이 들어와서 핸들링하고 있는 종목들 수익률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자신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 건데, 지금 제 채널 보시면은 3개월 만에 1000명이 넘는 분들이 왔습니다. 3000명이 이제 넘었는데 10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3개월 만에 이렇게 왔다. 그렇다는 건 그래도 타점적인 부분이나 영상적인 부분이 괜찮으니까 오시는 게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내일 신규 상장 종목 매매하실 분들을 제외하고 다른 분들까지도 수급이라고 보내주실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뒤에다가 제가 구독자님들이랑 매매했던 거 영상 붙여드릴 테니까요. 그거까지 보시고 내일 프로티나 시가가 어디서 잡히는지 보면서 매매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에서 지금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